NPSH라는 말 우리 많이 들었잖아요. 이 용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많이 접하시게 되고 공부하게 될 건데, 자, 기본적인 거 먼저 말씀드리면 이것의 줄임말이에요. Net Positive Suction Head. 자, 양정이랑 수두, 자, 물을 끌어올리거나 보낼 수 있는 능력이라고 말을 했는데 이 수두가요, 영어로는 바로 water head예요. Water head. Water head입니다. 즉 물머리. 그게 아니고 표현할 때 이 두가 그래서 이 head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물이 얼만큼 올라가냐 그 높이를 표현한 게 바로 수두 그리고 water head 이렇게 표현을 해요. 물이 얼만큼 올라가는지가 바로 그 물이 갖고 있는 에너지 그리고 잠재적인 능력이라고 보는 것인데 그것을 이제 water head라고 옛날부터 이제 표현을 해 온 겁니다. 그것의 그 water head head가 여기 들어간 거예요. 그 head. 아, 그러면 좀 뜯어볼게요. 요것의 full name이 Net Positive Suction Head라고 했잖아요. 자, 여기서 먼저 이 suction head, suction head라는 것은 여기에서 빨아들이는 헤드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얘는 이 흡입 측에서 물을 끌어들이는 그 능력, 그게 바로 suction head고요. 그리고 이 net이라는 거, 여러분들 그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. 자, 내가 이번에 돈을 벌었는데 얼마를 투입을 했고 그 중에서 얼마를 매출을 냈어. 그러면은 순수하게 얼마가 내 이득이야 할 때 순수한 거, 순수하게. 즉 net로 너 얼마 벌었어? Net로 너 이익이 얼마야? 이렇게 많이 물어보잖아요. Net가 자, 들어온 거 그리고 손실된 거 이러한 것을 고려해서 순수하게 형성되는 그러한 값들을 net라고 하잖아요. 그런 의미에서 net이고요. 이 positive라는 것은 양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양의 개념. 이것의 반대말은 negative예요. Negative. Negative는 음의 개념. 즉 여기에서 positive가 쓰였으니까 자, net 순수하게 얼만큼의 여유가 있느냐. 즉 그 suction head의 여유가 순수 여유가 얼만큼 되느냐를 따져줄 때 NPSH를 따져주는 거예요. 즉 펌프 능력에 관한 중요한 용어입니다. NPSH는요. 거기에서 자, 이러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만 바르게 아셔도 이 펌프 관련된 어려운 문제들, 중요한 문제들을 아주 수월하게 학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특히 안전 분야에서는 기계안전기술사분들 그리고 화공안전 기술사, 예비 기술사님들 시험과 관련된 이론뿐만 아니라 실무에서도 잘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. 꼭 개념 바르게 잡으셔서 기본 챙기시고 또 남들이 잘 알지 못하는 곳에서 차별화를 갖추시기 바랍니다. 자, 남들이 따라올 수 없는 그 차별화는 이렇게 공학 기초부터, 즉 기초, 튼튼한 기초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.